이번 영상은 제가 어쩌다가 만년필을 새로 받게 돼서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와. 조금만 더 확대를 하고, 제가 받은 제품은 라미, 여기 라미사의 마크롤론 이천이라는 제품의 만년필입니다. 상자를 열면 이렇게 라미사의 만년필들이 라인별로 적혀 있어요. 이게 제가 받은 라미 이천 라인이고요. <laughs> 뒤를 이렇게 보면 라인별로 다 사용법이 달라서 이렇게 사용 방법이 써 있습니다. 이게 이게 제가 받은 라미 사용 방법이고요. 이건 조금 이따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왜 마크롤론 이천이냐면 이 바디 자체가 소재 이름이 바, 마크롤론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클립 부분, 만약에 각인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이 클립 부분에 각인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다른 라미 만년필에 각인을 받았을 때는 이렇게 바디에 됐었는데 여기에 되면 좀 깔끔할 것 같아요. 십사 케이 금속에 플래티늄 코팅이 돼 있다고 해요. 지금 제가 잉크를 채워놔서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네. 그리고 뒤를 보시면 이게 그냥 있는 구멍이 아니라 에어홀이라고 공기가, 그러니까 펜촉으로, 펜촉 여기 피드 아래에 공기가 유입될 수 있도록 있는 공간 에어홀이라고 합니다. 얘를 돌리면 분리가 되는데 제가 지금 잉크를 채워놔서 분리는 못하고 세척할 때 좀 더 간편하게 하라고 이 요 기점을 부분으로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이 부분이 잉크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상태창이고요. 근데 이렇게 길진 않아서 전체적인 용량을 파악하긴 어렵고 간략하게 그리고 여기 잉크를 충전할 때 그 다른 라미사의 쬐그만 컨버터, 일회용 컨버터는 낄 수가 없고요. 아예 자체적인 컨버터를 사용해야 되고, 피스톤 필러 충전 방식이라고 해서 얘를 일 층으로 보이는데 여기 다시 보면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얘를 돌려서 잉크 돌려서 컨버터가 이렇게 내려가면, 잉크를 담기 위해 이렇게 내려가면 잉크에 펜촉을 푹 담궈 놓고 다시 이렇게 돌려서 잉크를 머금고 올라오게 합니다. 이거는 좀 이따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잉크는 잘 나오고요. 사실 뭐지? 원래는 검정색을 넣어놨었는, 아, 검정색 잉크를 채워놨었는데 제가 잉크를 잘못 보관해서 그런지 잉크, 이렇게 잉크가 쭉쭉 안 나오고 톡톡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세척을 다시 하고 초록색 잉크를 채워놨습니다. 이거 잉크도 라미 잉크예요. 아까 보셨던 거랑 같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가로, 세로 잘 나오고요. 음, 그리고 여기 펜촉이 이렇게 필압 조절도 어느 정도는 돼요. 근데 얘 자체가, 펜촉 자체가 아무리 금속이라 해도 워낙 약하기 때문에 너무 힘을 크게 주시면 음, 망가, 휘거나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히 사용하셔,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아예 노래 가사를 하나, 지금 생각나는 글귀가 마땅히 없어서 노래 가사를 아무거나 한번.
우선 제가 만년필을 가지고 있는 게 라미사 걸로 두 개가 있는데요. 근데 그것보다 확실히 바디 그 만년필 자체 무게가 조금 있어서 어, 좀 더, 아, 뭐, 뭐라 해야 될까요? <laughs> 좀 더 무게감 있게 쓴다기, 안정감 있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래 쓰면 조금 손목이 아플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어느 정도, 그 막 엄청 무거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서 뭐 짧게 짧게 글 쓸 때는 이 정도 무게감이 있는 게 더 가벼운 것보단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너무 잘 나와서 가끔 안 좋은 만년필 쓰다 보면 툭툭 막혀서 끊기거나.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 호잇, 이 잉크 잔량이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단 거의 안 보여서 거의 잉크 그냥 잉크가 부족해서 안 나올 때쯤에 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다시 한번 <laughs> 말하, 아, 아까 안 말한 것 같은데 여기 아, 이 클립 닫을 때 소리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 지금까지 마크롤론 이천 끼웠고요. 끝에도 이렇게 아까 못 보여드렸어요. 끝에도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만년필 가지고 노래 가사나 필사해보는 영상도 곧 들고 올게요. 안녕!